안녕하세요, 메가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사슴벌레와 새우 키우기 도전해볼 겁니다. 짜잔! 여기 보이시죠? 새우가 자라는
꼬마 새우 기르기.
꼬마 새우 기르기 뜰어보겠습니다. 자, 시원하게 키워볼 거야. 뜨!
아, 힘들어.
자, 상자 안에는 통, 뚜껑, 그 다음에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다 넣으면 안 돼. 다 치킨이 똑같아.
또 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설명서가 어딨냐? 설명서가 없어요.
포장지가 설명서야.
포장지가 설명서네요.
그림 보고 하면 돼요.
일단은 새우인데 일단은 컵에 물을 담아줘야 된대요. 잠시만요. 물 닦고 올게요.
꼬마 새우 기르기. 꼬마 새우 먹이구나 이거는. 아, 하늘아 먹이는 3일이 태어난 지 3일 후부터 먹이래. 잠깐만 물 얼마큼인지 보게 줘봐. 아이고 하늘아 이거 수돗물을 어항에 받아서 하루에 24시간 정도 놔두니까 이거 말고 분무기에 있는 물로 하자.
왜?
분무기에 있는 물은 받아놓은 지 오래된 물이라서 그거 버리고 저기 뒤에 분무기에 있는 물을 갖고 와봐. 그러면은 얘네들이 하늘아 일주일 정도 지나야지 태어난대.
얘네들은 분무기물로 해야 된대요. 물을 가득 채워줄게요.
펌프에. 아니 물을 이거 뚜껑을 따서
뚜껑을 따서 해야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거는 이 분무기가 없으면
후해봐. 자기야 오늘 치킨을 어머니 닭집에서 했는데 후라이드인데 얼핏 먹어봤는데 짜지 않은 것 같더라. 한번 경험 삼아 거기 14,000원이거든. 거기도 옛날부터 했던 집이래. 근데 그렇게 조미된 닭 같진 않았어. 얼핏 하나 먹었는데 아, 짜다 이건 아니었어. 다음에 한 번만 먹어보고 또 거기도 맛있으면 거기도 먹고. 14,000원이면 부담 없잖아.
전 분무기물이 담겨있죠.
어딘가 알아?
응.
그 다음에
그 자기 낚시터 낚시 맨날 타러 가는 이제 하나로 건너편에 거기 그 라인길이야 이렇게. 자기 주차한다고 지랄했던 데 있지. 그 옆으로 좀 가면 돼. 이건 뭐.
물을 넣은 다음에
하누리 돼지고기 주지 뭐 조금.
파란색 가루.
그거. 응. 이건 주면 안 돼. 이거는 밥이야. 다 태어나면 주면 돼.
이거를 넣어주세요.
넣고 저 펌프로 잘 이렇게 휘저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래. 엄마가 따줄게 이거는.
이거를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 펌프로 잘 휘저어주세요.
넣은 다음에. 응.
이렇게. 근데 몇 세? 근데 몇 번, 요 정도만 넣을까요? 근데 몇 번 넣어야 되지?
하늘 여기 물 여기 이거 저물이야 이거? 응, 여기 요만큼 불에 요만큼. 잠깐만 끊었다 갈게요.
잠깐만요.
2에서 만나요 해.
뒤에서 만나요.